나오시게 된 이유가 이 공공의대뿐만 아니라 의료 사 대 악법 때문에 분노하셔가지고 <laughs> 나오신 거였습니까?
네네. <laughs> 이제 분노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어, 학생으로서는 의대를 다녔고 또 수련의도 거쳤고 또 개인 의원을 의사로서 운영자로서 경영을 해봤고 지금은 이제 파트타임으로 일하다 보니까 의료 소비자 입장, 일반 시민의 입장으로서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사태에 대해서 조금 개인적인 소회나 그런 느낌을 좀 같이 나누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말씀 주신 걸로 따라서는 의사였지만 지금은 소비자의 입장이고 같은 시민의 입장에서 이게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나오신 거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음, 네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는 거죠?
네네. 음, 지금 이제 뭐 사 대 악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의대 정원 증가, 그다음에 공공의대 설립, 또 한방 첩약 급여와 또 원격 의료, 어, 네 가지가 있어요.
네네. 음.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저도 어, 이런 기사가 나오면 여러 입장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음.
한국일보의 전공의의 무기한 파업, 제발 아이 목숨 지켜달라, 응급 현장마저 위태로워졌다, 이런 기사가 났어요.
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칠 일 출산을 앞둔 한 가정의 가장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청원인은 저희 아이는 대혈관전이라는 심장병을 가지고 태어나자마자 심장 수술을 받는 상황에 놓여 있다며 대전에서 수개월 동안 서울 소재병원을 오가며 진료를 받아왔고 오는 칠 일 유도 분만을 하기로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어 그러나 최근 해당 병원에서 아이를 낳아도 인큐베이터 자리가 없다. 어, 제 여기까지만 이제, 어, 기사를 읽고도 한 다섯, 여섯 가지 생각이 났습니다.
네네.
어떤 생각을 했냐면 대혈관 전이는 아주 위험한 심장병입니다.
음.
태어나자마자 바로 의료 처치를 해야 하고 또 필요에 의해서 바로 수술을 하고 엔아이씨유라는 신생아 중환자실 케어를 받아야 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네네.
저는 한때는 이제 마취과, 통증의학과 그 전공의도 한 이 년간 했었기 때문에 수술방이나 중환자실 경험도 있는데 여기서 보면 해당 병원에서 아이를 낳아도 인큐베이터 자리가 없다라는 얘기 기사를 보면서 기존의 엔아이씨유 신생아 중환자실에도 입원해 있는 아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다 미숙아나 신생아의 기형을 갖고 있어서 응급수술을 받았다는 경우나 그런 아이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수술하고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엔아이씨유 베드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파업과 떠나서 늘상 사실은 이 자리 어레인지가 가장 어려운 일이 됩니다.
음.
왜냐하면 기존에 또 아이들도 완전히 치료가 끝나지 않았는데 퇴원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네.
이 분이 지금 대전에 있었던 사시는 분이에요.
음.
사실 대전에서도 이런 대혈관 전이라는 그런 수술을 하고 엔아이씨유에서 입원해서 산모와 신생아가 처리받는 게 쉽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네네.
거기도 대학병원이 대전에도 뭐 충남대, 건양대, 을지병원 등 대학병원 수준의 그 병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대혈관 전이 이런 수술을 받으려면 신생아 전문 소아과, 분과 전문의 선생님, 소아외과, 어, 흉부외과, 또 소아 마취 전문 선생님, 또 그 엔아이씨유에 가면은 이걸 또 담당하는 또 전문적인 그런 간호사 분들도 계셔야 하는 충분한 인프라와 의료 장비가 갖춰져야만 이게 가능한 수술이라는 겁니다.
네. 네네.
대전에서도 안 돼서 서울까지 여기 오신다는 얘기를 보면 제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묻고 싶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공의대가 이 낙후된 지역에 의사들이 없다. 이 공공의대를 지어서 낙후된 지역의 의사들을 충원하겠다 라는 지금 이제 그런 여당의 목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지만 제가 이제 이, 이 기사를 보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사실 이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다르게 아주 그 특별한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공보의 선생님들.
네.
그러니까 군대 대신에 의사들이 낙후된 지역에 가서 보건지소를 지키는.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무의촌은 전혀 없습니다. 어디 가서든지 혈압약이나 감기약 뭐 이런 일 차 진료는 다 해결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이 낙후된 지역에 의사가 꼭 필요하다는 거는 어떤 얘기냐면 이렇게 아주 위험하고 생사를 가르는 중환병을 치료받거나 수술을 받거나 응급처치를 받는 이제 그런 수준의 병원들이 생기고 의사 선생님들이 가 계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남원이나 그런데 충분한 의료 인프라를 다 갖춘 의료 장비나 그런 수많은 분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다 지키는 그런 병원을 제대로 지으려면 몇 천억의 비용이 듭니다.
네.
거기까지 이 준비가 다 끝난 얘기인지 묻고 싶은 거예요.
네.
의사가 없는 건 아니에요.
음.
지금 우리나라 닥터 쇼핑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이삼십 분이면 어디든 가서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 있어요, 지금은.
네.
그런데 그러면은 이 낙후된 지역의 문제는 정말 내가 생사가 갈렸을 때 그런 큰 중한 응급 상황이나 중한 병을 바로 수술 받을 수 있느냐인데, 그러려면은 그렇게 단순하게 의대를 달랑 하나 세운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네. 다들 황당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은 이런 일반적인 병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을 만나기 힘들다거나 뭐, 네, 비싼 뭐 가격을 지불한다거나 이런 적이 거의 없- 없었거든요.
예. 그렇죠. 전혀 못 느끼시잖아요. 그렇죠.
네. 중요한 건 정말 시- 중증 이런 질환이나 병에 대한 그리고 긴급한 상황에 대한 대처인데 마치 이 지금 기사에서는 어, 의사 선생님이 없어서 이렇게 문제가 생겼다라고 식으로 말했지만 사실은 이건 의사 선생님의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시스템 자체가 그렇고 장소에 관한 얘기지 않습니까?
네. 예. 네네. 네. 인제 쉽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 문과였어요.
네, 네네.
재수를 해서 이과를 해서 의대를 갔는데 요번에 의대 정원을 늘리겠다. 그리고 이제 공공의대 학생들을 뽑을 때 꼭 성적만 보는 게 아니고 인성을 평가해서 뽑겠다.
음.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 이제 저는 이해력이 빨라서 공부를 좀 쉽게 하는 스타일이어서 의대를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의대를 가보니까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럼 머리가 좋았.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공부양 자체가 너무 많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본과 들어가서 시험을 보면 남자 선생님들이 가끔, 어, 시험 감독을 오면 냄새를 이렇게 숨을 못 쉬는 거예요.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만 하니까 땀 범벅이 돼서 보통 여덟 시부터 수업을 시작해서 네 시까지 그대로 앉아서 수업을 하고 시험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냄새가 나죠. 씻지도 못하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의사 면허를 딸 정도의 기본 지-, 지식, 소양을 습득을 하려면 오래 앉아서 공부를 할 수 있어야 하고, 워낙 양이 많다 보니까 빨리빨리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소양. 네, 네,
한국 교육 시스템이 의대를 갈 수 있는 아이들을 선별하는데 적절한 시스템이긴 해요. 많은 지식을 빨리빨리 많이 습득을 해야 하-, 하는 게, 저는 사실 의대 공부나 또 그 이후의 수련 과정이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꼭 적성에 맞지 않고 자기가 의대 공부를 정말 잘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없으면 구태여 저는 의대를 보낼 필요가 없다.
네, 네, 네,
어, 너무 고생이다. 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꼭 권하지는 않지만 한국 교육 시스템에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의대 가는 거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참 다행스러운 <laughs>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공공의대 선발 기준도 문제가 있다.
의외로 의대 공부는 창의력이나 이런 건 소용이 없어요.
네네. 그렇죠.
그쵸. 창의적이면 큰일 나죠. 왜냐하면 어떤 처방이나 진단이나 수술 이런 과정들은 아주 오랜 동안 수만 케이스, 수, 수십만 케이스를 통해서 이게 어느 정도 인증을 받아야 이, 이렇게 하니까 데이터가 좋았고 결과가 좋았다는 그런 어느 장소나 어느 시간에나 해당이 되는, 적용이 되는 그런 데이터와 과학적인 그런 시스템 속에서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창의적이거나 너무 인성이 과해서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더 과하게 해준다? 사실 그 다 위험한 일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요?
네.